재취업의 고수를 소개합니다. 요즘 재취업이 어렵다는데 퇴직 걱정 없이 대형 로펌으로, 대기업으로 어디로든 잘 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
공직자들은 퇴직을 하고 나서 아무데나 취업할 수 없어 재취업을 하려면 재취업 심사를 받아야 해.
이 사람들이 공직에서 하던 일과 관련된 회사로 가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야.
예를 들어 로펌에 가서 재판에 영향을 주거나 건설업체로 가서 사업을 따낼 수도 있고 대기업으로 가서 과징금을 맞기도 해. 그런데 2016년부터 2021년 8월까지 경제 관련 부처에서 퇴직 심사를 받은 사람 10명 중 8명은 통과됐어. 아니, 이건 거의 심사를 하나마나 무조건 취업 확정이지. 그래서 로펌으로, 기업으로, 협회로, 단체로 재취업에 성공했어.
공직에서 나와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관피아라고 불러. 관피아가 계속 생기면 비리와 특혜가 끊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관피아를 막을 수 있는 공직자윤리법이 필요하겠지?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